예, 안녕하세요.
길가에 넘실넘실 피어나던 팔벌령이 흰머리 휘파람새의 그 품에 집을 짓고 벌판을 꽉 채운 풍경은 실바람에 꽃비가 내린다.
칠곡 꿀잼 농원 이상열입니다. 오늘은 오늘 작업은 오늘 4월 2일 저번 주 금요일인지 아니다, 저번 주에 하여튼 간에 개상 작업을 했었습니다.
좁은 길 굽은 길 연분홍 장묘마다 지천이다.
했었고 오늘은 4월 6일 날 이제 첫 이충을 뜨기 위해서 요렇게 이제 격왕판 작업을 미리 합니다.
벚꽃이 지는 벌써 나오네. 봄볕은 벚나무 아래 곡선나로 이팝꽃 한 폭 나란히 이팝꽃 찻주기 오동통 꽃망울 방향으로 머지않아 영이 나선 여러 보이리.
격왕판 작업을 하면서 밑에 충판까지 확보를 합니다. 가마 오늘 하면 오늘 4월 2일이니까 2, 3, 4, 5, 6, 한 5일 정도 됩니다.
꽃비 걱정 없다. 앞산 키 큰 소나무가 팔 벌려 새들 부르고 단풍나무가 아직 마음을 풀 떨치지 못한 사이 눈치 빠른 놈은 뛰고 아기 새부리 같은 어린 잎은 도망갔다.
가마 하루 청소하고 5일날 내가 내금 만약에 6일날 이충 뜨려고 그 충판을 끄잡아내면은 산란이 들어가갖고 4일령에서 5일령 정도의 충분한
주께서 나긋나긋 진달래 속삭이고 희고 붉은 철쭉들 쏟아질 먼 데서 내려보면 열렬히 장미꽃 장치 한창이다.
애벌레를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보여주기 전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영천에서 양봉하고 계시는 아는 지인께서 제한테 원래 이제 종봉으로 이제 제가 이제 이 한 통을 가지고 왔습니다.
진진 푸르고 봄이 가기 전 말랑말랑 생명의 시조 만나보본다. 범산의 들바람이 불면 머리에 꽃 꽂고 싶어지는 날 많다.
이 종봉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작년에 제리 생산도 엄청나게 잘 되고 수밀력, 산란력이 너무 좋아서 이 통을 제가 반강제적으로 뺏어 왔습니다.
아주 드문 일이지만 일중 깜깜해지는 모니터처럼 한참 얘기 중 꽃 끊어지는 수화기 마냥 그가 등보는 것도 빛이다.
그분은 못 이기는 척하고 저한테 주더라고요.
꽃바람 휘날리는 것도 잠시 목련이 화는 것도 한순간 쟁쟁 피고 닮은 흙이라 오래된 생각을
그런데 이 가지고 올 때 원래 개상뿔을 가지고 오면서 너무 세력이 좋아 갖고 제가 3단을 올리기에는 허리가 너무 안 좋아가 3단을 안 올리고 개상끈을 다 이래 쪼개주고 다시 재개상 올렸던 겁니다.
꽃이 져야 잎이 돋고 어디에 그리 져야 우울이 아기 위에
요거는 이 통은 재개상 올려갖고 지금 세력이 많이 떨어져가 있는 상태고요. 요걸로도 아마 생산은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가 오늘 격왕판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
오늘 사랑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그래도 우와 그래도
지금 현재 저쪽에서 지금 개상도 올리고 격왕판도 작업도 하면서 나오고 있는데, 오늘 영상은 이불로 요 종봉 자랑을 좀 하려고 요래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나가지 피고 이야기만 했지.
저는 해마다 종봉을 뭐 타 지역에서 무조건 바꿉니다.
봄이 가야 봄이
무조건 1년에 한 번씩. 그래야 건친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없어지겠지. 요거는 지금 먹이장이고요. 현재 지금 개상이 올라와가 산란이 들어갔어야 되는데, 예, 현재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알이 다 찍혀가 있는데 새소비다 보니까 지금 잘 안 보입니다. 알은 다 찍혀가 있습니다, 현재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종봉이 돌아다니고 있네요, 왕이. 자, 격왕판 치기 전에 요 왕봉이 있는 거 찾았으면은 옆으로 빼놓으면 됩니다. 그냥 옆으로 잠시 빼놨다가 이제 격왕판 치고 단상으로 내려줘야 되겠지. 요거는 봉판이고요. 어우, 개상에서도 이게 우리 기산란 요거는 먹이장의 봉판이고요. 한번 보고 또 여러 다 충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충판이 들어가 있고 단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보통 우리 양봉인들께 바라는 것은 요 밀랍 찌끄레기 요런 거 걷어내고 보통 앞으로 탁탁 털던데, 앞에 털면은 여기 만약에 균이 있으면 다른 벌이 또 덤비 들어갖고 세균이 오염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여기에 항상 요래 깡통을 들고 다니면서 밀랍을 요래 모읍니다. 모으고 모든 쓰레기는 두 분리를 하기 싫어서 요렇게 바로바로 그냥 깡통에 담아보고 요 나중에 밀랍 수입도 솔솔합니다. 자, 단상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화분이 지금 계속 밀려 들어오기 때문에 화분장 완전 화분장이고요. 자, 요거는 일단 울로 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올려놔 놓고, 자, 숯벌지 많이 달았고요. 이제 왕대도 달기 시작했네요. 자, 요게 한번 딱 보시면은 젖이 많이 분비가 돼 있지, 충에. 지금 요게 4일령 이제 5일령 넘어가는 그 순간입니다. 요런 거를 이충을 했을 때 참 좋겠는데 오늘 이충하는 날이 아니라서 일단 팼습니다. 다시 충판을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여기도 충판이 있습니다. 충판이 있는 거는 밑에 놔두고요. 자, 요 칸에는 거의 봉판입니다. 거의 이제 뭐 기살란 딱 떨어졌는 이런 봉판. 요거는 울로 뽑아 올리고요. 자, 공소비가
네, 사공의 푸푸벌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정말 칭찬 함께하고 계십니다.
그냥 소비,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제기에서 산란 제일 많이 잘 받치는 지역 2번 산란장이 산란이 제일 잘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 1번 장 그냥 먹이장이겠지. 안 봐도 그냥 뭐 똑같을 거고요. 아까 전에 옆에 돌려놨던 여왕 붙었는 거, 여왕 붙었는데 전부 알을 다 찍었습니다. 알을 다 찍었고 요거를 3번 장에 놓도록 하겠습니다. 가만 요 가운데서 온도 보호를 딱 받게 됩니다. 얘네들이 양쪽에는 봉판이고 충판이고. 자, 5장 놓고,
2019년도 대비 2020년 에듀윌 무료 수강생 중 최종 합격자 수 기준.
자, 이제 격왕판을 치도록 하겠습니다. 요 산란할 공간 충분히 마련했고요. 화분이 밀려 돌아와도 다 저장할 공간도 있고요. 자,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이제 5장이 우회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한 장을 빼줘야 됩니다. 이게 9장 벌이 되지 않습니다. 항상 이래 모든 양봉인들이 항상 강조하는 게 착봉 착봉 얘기하지 않습니까? 그게 맞는 군사에 맞는 소비장을 배열을 하고 소비장을 넣어 두도록 해야 되는데, 그 사람들이 2인 가족에서 100평에 살 수, 100평 아파트에 살 수 없댔기 벌들도 벌 군사는 안 되는데 집만 크게 지어준다고 해서 산란 잘 들어가고 잘 사는 건 아닙니다. 딱 얘네들이 살 수 있는 집을 이제 봉주께서 알아서 맞춰 주셔야 되는 거지. 만약에 못 맞춰주게 되면은 얘네들이 분봉이 터지고 뭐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. 아니면은 습구가 생기다든지 노제마가 온다든지. 지금 요거는 딱 9장 벌입니다. 제가 판단하기에. 그렇기 때문에 요 먹이장, 차라리 먹이장을 한 장 빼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전에 위에 있는 거는 양쪽 가의 화분장 및 먹이장이고 양쪽에 가운데 두 개 들어있는 게 봉충판입니다. 봉충판.
판타스틱 클러스터의 완성. 판교 아이스케어.
자, 요거는 순수 먹이장만 있기 때문에 요 장을 빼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거 빼내면 먹이가 부족하지 않나 라고 또 의심을 할 수가 있는데, 지금 요 시기에 아침에 일찍 새벽에 사양을 조금씩 해주면은 얘네들이 그 사양물을 물고 화분도 영 많이 가지고 옵니다. 그러고 저녁에 또 사양을 살짝 해주게 되면은 사양물을
쌓아온 신뢰가 집으로 찾아갑니다.
이거 저장시키고 수분을 남기면서 얘네들이 운동을 하기 때문에 또 저녁에 요새 기온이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까?
848톤의
그때 벌통 안에 온도 올리는 역할을 합니다.
951톤의 비닐봉지들을
그래 저는 아침 저녁으로 밑에 보시면 전부 다 자동 사양기로 사양을 조금씩 조금씩 해줍니다.
바람에 모이던 더 멀리 쓰일 수 있도록 지속가능한 친환경 기술 연구합니다.
그랬을 때 벌통의 온도 및 수분, 습도 유지
지속가능한 한화
화성에 안 내줘?
또한 화분 많이 끌고 오는 경향이 있고 영 덕이더라고요.
수영장과 로봇공원까지 있는
그래가 아침 저녁 귀찮지만은 아침 저녁으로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자극 사양을 조금씩 해줍니다.
강남역 예정점 더 편리해질 교통과 945세대 대단지 다양한 커뮤니티를 자랑합니다.
이상 꿀잼농원 이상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해봐야겠네.